이일 후에 바사왕, 아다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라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롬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아히두의 6대 손이요, 아마라의 7대 손이요, 아사라의 8대 손이요, 무라요새의 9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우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의 13대 손이요, 비나스의 14대 손이요, 엘라하세의 15대 손이요, 데제스사 아론의 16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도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딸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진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호와의 견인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김 제사장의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보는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아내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이스라엘에게 조서를 내려놓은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일 사람들 중에 레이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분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의 거하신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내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십냥과 어린 양과 그 소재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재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창고에서 내다가 들을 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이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물은 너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달란트까지, 밀은 백고루까지, 포도주는 백밭까지, 기름도 백밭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물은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에게 이뤄놓니 제사장들이나, 레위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제 들이나 네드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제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느냐 하였노라. 에스라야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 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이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하투스디오 스가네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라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 5 0명이요 바암 모압 자손 중에는 스라이히아의 아들, 엘려호의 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 0 0명이요 스가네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 0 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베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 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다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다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유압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의 아들 오바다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스로미 자손 중에서는 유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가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안아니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10명이요 아돈이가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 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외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부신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천장들을 살핀 즉그 중에 레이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레단과 야립과 엘레단과 나단과 스가리아와 우슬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아립과 엘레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죽장 이또에게 날아가게 하고 이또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성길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의 이스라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바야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사샤바와 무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의 예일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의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제세상의 우둔머리들 곧 열두 명곧 세레바와 하사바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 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육백오십 달란트요, 은 그릇이 백 달란트요, 금이 백 달란트며 또 금잔이 스무 개라. 그 무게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녹그릇씩 두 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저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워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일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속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세, 우리 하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 예루살렘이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 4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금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 아이 아들 무레모세 의 손에 넘기니, 비누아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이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밭과 빈누아 아들 노아야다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 총량을 그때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은 곧이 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으니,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또 순양이 아흔 여섯 마리요, 어린양이 일흔 일곱 마리요, 또속초제의순념서가 열두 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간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